사장님, 정신없이 바쁜 고객 응대와 매장 관리, 그리고 구인난, 인건비 상승까지 육체적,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시죠? 페이히어 테이블 오더로 사장님의 걱정과 일손을 덜어드릴게요. 지금부터 매장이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해보세요. 손님은 앉은 자리에서 직접 음식을 주문해요. 사진, 가격, 옵션까지 자세하게 표시되니까 직원이 일일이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먹음직스러운 사진과 친절한 설명으로 입맛을 자극해 객단가가 높아져요. 만약 추가 주문이 많지 않은 매장이라면 선불형 테이블 오더로 주문부터 결제까지 한꺼번에 받아보세요. 이렇게 손님이 주문을 완료하면
페이히어 주문.
모든 주문은 카운터에 있는 포스로 실시간 연동돼서 사장님은 주문 내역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주방에서도 주문서를 동시에 확인하고 조리를 시작할 수 있어요. 또는 페이히어 주방용 디스플레이 시스템 케이디에스를 통해 주문 내역을 더 스마트하게 관리해보세요. 주문 누락 없이 조리하고 서빙할 수 있겠죠? 피크타임에도 직원을 재촉하거나 기다리는 시간 없이 고객은 편하게 주문을 추가하고 직원은 빠짐없이 응대할 수 있어요. 또 손님이 물티슈, 차가운 물 등 원하는 요청사항을 선택하면
직원 호출.
포스의 호출 내역이 표시되니까 직원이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동선과 시간이 단축돼요. 인건비 스트레스 없이 테이블 회전율을 높여보세요. 사장님은 포스 또는 휴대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가격, 옵션, 재고, 품절 등 정보를 변경할 수 있고 테이블 오더에 곧바로 적용돼요. 또 인기 상품, 건단가, 객단가, 손익 등 매출 분석 인사이트를 편하게 얻을 수 있어요. 고객은 앉은 자리에서 편하게 주문하고 직원은 동선이 꼬이지 않아 편리하고 사장님은 매출 증대부터 비용 절감까지 사장님, 직원, 고객 모두가 만족하는 페이히어 테이블 오더 지금 만나보세요.